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벌써 2월달입니다. 자, 여러분들 난닝구 따라서 절대로 과금하시면 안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프트 10만원 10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댓글 좋아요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이번 주에 서버 소식 전해드립니다. 데몬 6서버는 다음은 그랑카인 9서버입니다.
아니 이거 그때 딱 한 번 이제 요거 싸우는 거 <laughs> 얘기 싶은데 이거를 또 올리셨네. 오늘부터 제대로 제가 한번 보여줄게. 서바람들 공호에서 딱 기다리라. 난닝구가 직접 뚝배기 날린다.
난닝구는 지배자 혈맹을 탈퇴하고 다른 혈맹으로 떠난 멤버들을 배신자로 규정하고 복수에 나섰습니다.
<laughs> 배신자.
혼자서 반대 세력 2명을 상대하는 배짱을 보여주었지만 결국 패배했고,
아니 이런 거 저 하시면 안 되죠. 그때 딱 한 번 죽었어요. 3대1로 2대1로 해가지고. 그것도 내가 물량 왜 이러세요? 아니 팀장님 버티기 들어가다가
다시 반대 세력을 추적했지만 3명에게 동시 공격을 받아 귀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3명.
3대1은 무리라고 판단한 난닝구는 함께 싸울 지원군을 모아 3대3으로 다시 전투를 진행했는데요.
<laughs> 겁나 웃기네.
확실히 3대3 전투에서는 난닝구의 세력이 유리했습니다.
아 이거만 보여주면
아무것도 못하게 쫓아가죠. 난닝구는 다대다 전투에서 연이어 승리를 거두었고, 이후에도 계속해서 탈퇴한 혈맹원들을 쫓아다니며 방해하고 공격했습니다. 전투할 때 가장 즐거워 보이는 난닝구, 반대 세력에게 확실한 복수의 맛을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트레형, 야 웬일이야 트레형. 그동안에 공허의 균열을 여러분들이 안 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에이 가서 뭐해, 그 상자 그 어쩌다가 하나 주는 거 그거 먹어서 뭐해, 시간 아깝다. 특별한 보상을 뭐 그 상자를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아이 나는 그냥 용계 5층 가서 글던 7층 가서 그냥 사냥할래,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게 다 바뀌었습니다. 개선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요, 공허의 균열 2층에서 에오로트의 태엽 인형과 장난감 출연합니다. 각 몬스터 처치 시 공허의 균열 1층에서 사용 가능한 열쇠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도서관 주소 시 열쇠와 마법인형 보관소 열쇠, 거래소 등록 가능. 등록 가능? 어?
이제 유저끼리 열쇠가 거래가 가능합니다.
네, 이제 교환.
맞지? 그러면 또 쟁나겠네?
네.
그 안에서 싸움 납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앞으로는 지금 오늘부터는 성공몹으로 바뀌었잖아. 그냥 2층에만 사냥해도 대박일 것 같은데?
대박인데 사냥은 <laughs> 제대로 못하겠죠.
자연적으로 이제 쟁이 된다는 거. 그랑 3번 3번 수바람이 파티해가지고 다니네 이것들. 파티해가지고 그랑 1번. 야 드슬 캐릭터들 벌써 진출해뿐네 이거. 지금 여기 위에 애들 많지? 뭔데 이 수바람만 시작하자마자 뚝배기 바로 날리뿔라. 뭔데 니? 좀 되나? 아 1대1.
월드.
꺼지래. 드슬드슬하고 좋은 게 아닙니다. 3번 3번 치면 되지? 3번 이거 졸라 헷갈려. 일로와.
내가 용입니다. 내가 왕이고. 요 와이 서바라마. 카메 존나 사가다 얘 진짜. 어디 도망가노 야 봐라. 와, 이게 하루 순간에 원래는 사람이 없는데 이래 바뀌어보네. 어? 턴 100%입니다. 내가 걸어보면 턴 100%야. 자, 턴! 1번은 우리 아군이기 때문에. 야, 진짜 야, 할만하겠다. 야, 뽕쟁, 아, <laughs> 뽕쟁이가 아니라. <laughs> 할만하겠다, 야, 뽕씨가.
뽕쟁이.
어? 야, 서바 대박이다. 게임 존나 재밌어졌네. 턴! 때려! 찍는 거 맞죠?
아, 나 몇 개야?
다이! 자연적으로 예전에.
뽕쟁이.
야, 게임 미쳤다. 확 산다, 확 살아. 3번 서버 다 박살내본다. 또 어딨노? 서바람이, 야, 봐라. 야, 궁구가. 아, 궁국이야, 이거. 궁국 형님. 아, 형님 50이다. 형님, 파티! 혼자 다 똑같이 피고 있습니다. 아, 그래, 이게, 그래, 이래야 게임 재밌지. 형님, 어서 오십시오. 궁국 형님. 어딨노? 애들 또 어디 있노, 이거? 잘해라, 잘해라. 야, 뽕씨가 주로 몹이 쌓이는 데가 어디야? 3번, 야, 이쏘, 바로마!
가운데 자리.
몇!
어, 왔다, 왔다.
요 새끼부터 3번.
아, 왔네. 와, 못 봐라.
와, 못 봐.
못 봐. 이만 날려야 되는데. 힐 줘. 따야, 다이!
어우, 나 있어.
내가 그랑구다, 이 소바로마! 그랑카이네, 그랑구라고! 카메 가면 뭐 할 겐데?
나이스.
드슬대서 1등이 돼, 임마. 1등 날렸대. 요것도, 요거만 날리면 돼. 자! 때려, 계속 공간 위에 한 마리 더 있대. 임마, 제일 센 놈이고. 요 와, 이 소바로마! 3번아, 요 와. 한 번만 걸리라. 아, 턴! 못 봐라. 와, 몹하고 이제 둘러싸여가 임마들도 이제 몹이 감당이 안 돼. 요 와. 턴! 트레경은 뭐야, 이런 상황에. 포고만 때리잖아.
나 올라갈게.
법사 때리잖아. 빨리 올라와.
어,
개꿀잼이야. 포고야, 조금만 버텨. 턴! 한 명, 한 명, 한 마리! 2대1. 나 턴 걸리면 죽어. 2대1이야. 와, 씨발. 우리 편 한 명만 더 있어도 이겼는데.
파티만 파티죠. 올라가는
한 명 날렸다. 한 마리 날렸어. 아! 다 날렸다! 이 서바람들. 한 마리 남았다. 한 마리. 있어봐. 아, 혼자 다 날렸다. 야, 이 서바람아. 니도 뒤져뿌라. 아, 내 욕심인가. 제발. 3명 다 날릴 수 있나? 아, 아깝다. 나 배려 안 해. 아, 아깝다. 씨발, 존나 잘했는데. 아, 보름만 죽이지. 이거지? 아니, 죽어도 괜찮아. 100번 죽어도 돼. 근데 나는 웬만하면 배려 안 해. 아니, 배려 할 바에는 그냥 시원하게 죽어본다 말라고. 배려 하라, 뭐 하라. 씨발. 안 맞나, 여러분들? 딸피라도 죽이는 걸 원해야지. 딸피 돼도 죽일 수가 있다니까. 1대1로는 내가 아까 다 날려.
중국 애가 저 대만 애가 나한테 총 HP가 일반 몹보다 작냐는데? <laughs>
<laughs> 좆됐다. 트랙형 씨발 도발당했다. 전마들 드슬 많으면 우리가 전략을 세야지. 뭐 다 잡았다.
여기서 있으면 돼, 여기. 여기 펠장사. 펠장소에서 위험한 밑으로 도망가면 돼. 온다, 온다, 온다.
오나?
이거 몹한테
징 찍어줘, 징 찍어줘. 연마 때리라. 3번.
가자, 가자.
뭐, 가자, 고고.
바로 턴! 스바라마 야봐.
카메 감어. 몹한테 안 곰길라.
무조건 잡아야 된다. 내 있으니까 내한테 도망다니거든. 내한테 버겁거든. 내한테 지금 2대1로도 발리거든. 스바. 두 마리밖에 안 된다. 세 마리가. 몇 마리 안 돼. 턴 걸었다. 때려. 이거 무조건 죽는데. 나른데.
존나 세다.
야들 겁나 세. 정해야. 최정해야. 일부러 파티가 오는 거야.
돌렸습니다. 예, 그랑 3번 돌렸어.
오케이, 턴. 좋아. 딜드 됐다. 나 한 명만 날리면 돼. 다 날라가, 그러면. 턴.
2.
요번 새끼만 날리면 돼.
두
딸피다, 딸피!
상렬이 간다.
글자, 두 글자 와봐, 두 글자, 두 글자, 두 글자, 징 찍은 놈.
뒤에, 뒤에.
에볼 날려줘, 에볼, 에볼. 두 글자, 두 글자. 찍어, 얘, 찍어.
한 명 날리면 이기는 거다.
얘 한 명만 죽여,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 날리면 이기는 거야.
이렇게. 나 베르.
오케이. 한 마리 더.
저 찍혔음.
내 때리고 있다.
찌직.
조금만 버텨. 돌아.
저 돌고 있어요.
돌아.
돌고 있어요.
써봐라.
에볼, 에볼, 에볼.
오케이.
이 찍어서 왔어요.
한 명 또 날렸다. 날렸다.
아, 카베를 꺼놨네.
오케이.
한 명 또 날렸어. 마지막. 투턴. 때려. 턴. 세 글자. 나도 턴. 입구 배를 존나 하네. 아, 나 이씨.
두 글자 턴 걸었어요. 아.
아, 야, 2대1로는 빡시다.
두 글자 먼저 찍어, 두 글자.
잠법 처리하면서 저 텔 자리로 갑시다.
도 지금 누구야?
볼게요, 일단.
야, 니 두어가 호두가 호두야.
나 진이 뭔지도 몰라, 자는.
야, 호두래. <laughs> 아,
철수해라, 철수해라, 철수해라.
뭘 저랬어? 야, 그럼
공격 누르고 옆에서 목 잡는다니까.
아무나 때리래. 잘 알아서 잘 때리래. 아이, 저는 저기 일단은 뭐 쟁을 안 해봐가지고 일단은 턴하고 카메라 좀 가봐야 되는데 카메라도 안 가볼 것 같은데.
그래, 딱 징 찍고, 야, 치라! 그러니까 옆에 뛰어오더니 옆에, 바로 옆에 있는 목 딱 짚더라고.
<laughs> 사나, 야, 이 스바.
<laughs>
야, 사나. 야, 로이드 왔다. 끝났다.
네.
스바.
어세요.
그 유명한 로이 가시다.
로이.
2층, 2층, 2층 1-1, 아, 1-
1-1에 2층으로 오면
아, 앞에 왔어.
잠깐만, 이게 이거야.
앞에 왔어.
아, 좋았다. 이지고부터 이지고, 이지고. 찍어, 이 새끼, 이거.
찍어.
앞에 왔어.
찌직.
아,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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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좀 많이 왔다.
네.
마였대, 마였대.
돌게요.
턴!
아, 봤어, 봤어, 봤어. 징 찍었어, 징 찍었어. 연턴.
넌 뒤졌어.
이.
나도 기본 두세 우리 법사부터 날리거든, 이 새끼들.
이걸만.
또 다시 턴!
징 찍은 거 봤어. 나 연턴 찍을게.
아, 연턴 아깝다.
다시 가고 있습니다.
가매! 또 턴!
나 내려갈게.
연턴!
나 찍힘.
이 찍은 놈 계속 때리고 있다. 야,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너 내려갔어?
아,
야, 내려가자, 내려가자. 우리밖에 없다, 우리밖에 없다. 내려오자, 내려와, 내려와. 후퇴. 야, 두호 어디 갔는데?
옆에 있어요.
몬스터 때리지.
아, 두호 왜 만피로 어디 있는데?
두호 못 때리고 있잖아.
몹 잡고 계신.
아, 나 진짜, 씨.
아, 나 씨발 안 할래.
아, 베라, 베라, 베라.
아, 나는 벤다리가 버티는 거 다 돼.
전에도 존나 멋지게 옆에 한 100m 뛰어오더니, 야, 이거 한 건 하겠다 싶었더니 바로 목에다 던지고 보더라.
로이 가자. 로이 좀 가자.
너희들은 돌아래 무조건 얘들아. 알았지?
2층에 있겠습니다.
무조건 도는 것만 해도 충분히 잘하는 거니까 무조건 돌아라. 때릴 생각하면 안 된다. 아니 방송각이 아니고 짜증난다. 개새끼들 약 올린다. 개그 프로그램 이지란다. 야, 호도야, 이 봐라.
존나 재밌.
지금 애들 도발하는 거 봐라. 바보 코리아 왔다. 바보 꽃기? 바보 두오 니복 하는 게 돼 이거. 바보 두오 왔다. 그래도 진다. 개그 프로그램. 선글라스를 가져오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런닝맨? 누가 웃었어?
공징 아이가?
누가 웃었어?
아, 죄송합니다, 형님.
런닝맨?
다른
서바람들 뒤졌다. 런닝맨? 두호야, 우리가 이런 소리 들을 그건 아니잖아. 어? 아, 네 보고는 코리아 바보라고 하고 내 보고는 런닝맨이라고 하네.
오, 왔나?
어,
뭐야?
야, 두호 마이크 하나 사줘.
뭐, 멋지게 뛰어와서 스턴을 넣어. 마이크 있어.
<laughs> 저마, 야, 가자! 하니까 쑥 떼가가
멋지게 뛰어와가지고 딱 하는데 목 사냥 오토.
몹한테 스턴 걸고
<laughs>
어떻게 안 된대. <laughs> 아, 그래도 재밌네. 그래도 방송의 분위기가 그래도 사네요. 아니, 죽어도 재밌게, 이겨도 재밌게 하자고. 이기는 게 좋지 말아요.
애들 친구들 왔습니다.
조심.
어머 와라고. 서 바로 한 마리도 날리게. 도망가는 거 보소.
에볼, 에볼, 에볼.
턴!
세 글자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서바로마!
점사해, 점사해, 점사해.
점사! 한 마리 날리면 이겨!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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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갔다, 이 새끼 갔다.
연턴, 연턴. 연턴 돌렸어.
아이!
따이!
아, 뒤에 이지고, 이지고, 이지고 봐, 이지고 봐.
일로와.
이거, 이제 여기,
점사. 지금 찍었어.
오케이.
지금 찍었어.
징 보고 있어, 징 보고 있어, 징 보고 있어.
에볼 날려주고, 이지고. 이지고 에볼 날려줘. 다리 잡아줘.
몹에 갇혔습니다.
못 봐.
호황 잡아주고.
몹에 다 갇혀가 있네.
자, 이지고 봐, 이지고 봐. 이지고 몸에 갇혔어. 들어가, 못 잡고 들어가줘.
정말 몹한테 박살난다, 지금.
못 잡고 들어가줘.
아, 턴.
지금 찍어놨어.
아, 뒤에 걸려붙다. 힐 좀 줘.
문 좋아, 문 좋아, 문 좋아. 고마워, 고마워.
자, 타겟팅 바꿀게. 두 글자.
예.
나 지금 목에 갇혔거든. 빠져나갈게. 살짝
맞지?
조금만, 조금만.
돌아, 다들.
다 박살내 본다.
뭉쳐야 돼.
턴. 좋아.
턴 돌렸어.
자, 날라. 로이저 좋아.
야, 나 다 있는데 좀 봐줘봐봐. 이거 두 글자 한 놈 들어왔거든?
내가 한 명 보내고 있어.
두 글자, 두 글자.
못 봐, 못 봐.
3번, 3번, 징
써봐.
다 있는데 좀 봐줄 사람.
찍고 징 찍어놓은 거.
자, 도호야 때리고 있다. 턴 때려. 도호야 때려. 턴. 날렸어. 좋아.
아, 좋아 좋아. 우리 애들 좋아.
봐봐.
자, 몹 잡아.
봐봐, 파츠창.
몹 잡아.
한 명 더 있어요. 한 명 더.
다 날렸는데 한 마리 남았다. 한 마리.
한 명 도망가고 있어요. 세 글자.
나 글로 가고 있어. 위로 갈게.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아, 뭐.
세 글자.
여기 이제 힐 줘.
위로 줄까? 자, 한 마리 있지. 두 마리.
여기. 베랄게.
뒤에 세 글자.
야, 몹하고 싸우니까 더 재밌네. 어? 뭐 전부 다, 아니, 자들도 그래. 똑같아. 우리하고 똑같아. 다 똑같아. 우리하고 똑같아. 잡았다. 자, 도호야 조금만 버텨. 내 때리고 있다. 날려서 그래.
바로 갈게, 바로 갈게. 이거 우리 이거 이길 수 있어.
좋아. 다 이겼어. 내가 다 날렸다. 내가 다 날렸다.
야, 이 먹으려고 왔어.
로이조 힐.
조심해. 올라올 때.
날렸다! 다 날리붙다. 스바로 난닝구 컨트롤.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